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리플 씨이오 미국 하원 의원과 만남. 두 번째, XRP 뉴욕 금융감독국 그린리스트 제외에 대한 의견. 세 번째, 암호화폐 분석업체 카이코의 XRP 일 퍼센트 시장 깊이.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하원 의원과 만난다는 이슈 체크해보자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끄는 리플 최고 경영진으로 구성된 팀이 미국 의회 의원들을 만나기 위해 워싱턴 디씨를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의회 의원들과 만나 제안된 암호화 법안에 대해 논의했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규제 명확성을 확보하기 위해 국회의원과 직접 심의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법안을 제안하는 선출직 공무원과 실제로 협력하지 않고서는 규제의 명확성을 얻을 수 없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같이 동행한 정책팀들도 의원들과 협심을 하지 않고선 미국이 뒤처질 수 있다는 뉘앙스로 대화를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이러한 리플팀의 워싱턴 디씨 방문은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 명확성을 더욱 앞당길 수 있어 보이며, 에스이씨 소송으로 인해 미국 기반 고객 및 파트너가 없었지만 이번 방문으로 미국 생태계의 플레이어들이 다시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기분 좋은 이슈였습니다. 다음은 최근 이슈가 된 미국 뉴욕주 금융감독국 엔와이디피에스의 그린리스트 관련 내용입니다. 최근 리플은 엔와이디피에스의 그린리스트에서 제외돼 또 한 번 이슈가 되었죠. 이에 대해 친리플 변호사 존 디튼이 말을 꺼냈습니다. 그는 이번 그린리스트에서 엑스알피를 제외한 것은 미국의 정치적 또는 징벌적 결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유로는 미국 판사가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는 명확성을 주었고, 이미 판결이 나온 시점에서 엔아이디피에스의 그린리스트에서 제외된 것은 명백히 정치적인 징벌이라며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또 다른 변호사 빌 모건 또한 엔아이디피에스가 법원 판결보다 암호화폐 증권에 대한 에스이씨의 견해를 우선시하는 데 실망감을 표명했습니다. 이들은 판사 판결이 에스이씨보다 위에 있다, 즉 법보다 위에 있는 건 미국 기관 에스이씨라며 결국 존 디튼 말처럼 정치 성향이 잔뜩 들어간 리스트라고 비판했습니다. 참 이 상황이 웃긴 게 미국 법원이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고 인정을 했는데 미국 뉴욕 금융감독국이 뭐라고 엑스알피를 그린리스트에서 빼버리다니 이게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더 간단히 설명해서 이미 법적 명확성을 가진 최초의 코인을 금융감독국이 인정을 안 한다는 것이죠. 말 그대로 생떼를 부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정치 성향이 잔뜩 들어간 선택은 정말 나중에 미국의 큰 칼이 되어 돌아올 것 같네요.
다음은 암호화폐 분석업체 카이코의 XRP 분석입니다. 엑스알피의 유동성은 칠월 리플 대 미 에스이씨 판결 이후 크게 개선된 모습입니다. 유월 평균 팔백만 달러였던 엑스알피의 시장 깊이는 가격 하락 및 거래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구월 초 천이백만 달러로 증가했는데 이는 엑스알피의 일 퍼센트 시장 깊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시장 깊이는 매도, 매수, 주문 중간 가격의 일 퍼센트 범위 내 매수와 매수 주문을 수집한 수치인데 일 퍼센트 시장 깊이는 칠월 리플 대 미 에스이씨 판결 이후 급증세를 보인 뒤 일부 후퇴했지만 판결 전과 비교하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모르는 분들은 이깟 유동성이 뭐라고 호들갑이냐 하시겠지만 암호화폐 유동성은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때문에 지금과 같은 유동성 증가 추세가 지속되면 시장 가격에 당연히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특히 최근 엑스알피는 몇 주간 범위 내 움직임을 보인 만큼 조만간 위, 아래 어디든 움직임을 보여줄 듯 하며 벌써 내일이 에프오엠씨기에 가격 변동성이 예측이 되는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다음 에프오엠씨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 그 다음 에프오엠씨가 벌써부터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미 실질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고 있고 고래 보유 스테이블 코인 비중은 바닥을 보이는 회복 신호를 보이고 있으며 수년 이상 비활성 상태인 비트코인 공급 주소 비중이 최고와 동시에 채굴자들의 축적이 쌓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렇듯 변동성을 보일 준비를 갖춘 만큼 엑스알피 또한 비트코인 시세에 따라탈 가능성이 있으니 항상 시장 및 정보 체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리플팀 워싱턴 디씨 방문, 미국 하원 의원들과 암호화폐 규제 법안에 논의했다. 두 번째, 엔아이디피에스, 뉴욕 금융감독국의 그린리스트 엑스알피 제외, 정치적 징벌 성향이 매우 강하며 에스이씨 의견을 중시하고 있다. 세 번째, 엑스알피의 유동성이 계속 올라가 있는 만큼 가격에 대한 변동성이 곧 올 가능성이 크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엑스알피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